마신 카벨의 창 카오스. 창조신 아엘을 찌른 카오스는 산산조각나 인간 세계에 떨어진다. 카오스 조각은 대륙을 변화시켰고 데빌리언의 탄생이 변화의 시작이었다. 카벨은 마왕과 악마 군단을 모아 대륙을 침공하지만 데빌리언의 활약으로 인간이 승리한다. 전쟁이 끝나자 데빌리언은 모습을 감추었고 점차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져갔다. 삼십 년 뒤 흑마법사 말릭이 이끄는 악마 군단이 대륙을 다시 침공해왔다. 그들은 카오스 스톤을 빼앗기 위해 퍼플문 공격을 감행했고 위기를 느낀 수호자들은 봉인된 장소로 향했다. 누군가를 깨우기 위해 마신을 소멸하고 세상을 구원할 전설의 데빌리언, 바로 당신을.
용사님, 저는 퍼플문의 수호자 프리아예요. 흑마법사 말릭이 악마들을 이끌고 퍼플문을 습격했어요. 데빌리언인 당신의 힘이 필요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활동력이 부족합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